그래도 노래교실 오셔가지고 새로운 따끈따끈한 신곡을 좀 배우면 좋습니까? 네. 저는 벨 소리가 우리 큰아들은 조항조 씨의 그 사람이어야 합니다. 그거를 연결을 해놨고요. 우리 조서방을 길게 누르면 꽃당신 이렇게 해놨어요. 어? 이게 꽃당신이 요즘 예전에 월급쟁이 할 때는 내가 하라는 대로 말을 잘 고분고분 듣더만은 지 사업체를 하시니까 눈 밑으로 다 간이 됐는지 자꾸 말대답을 하고 시키는 대로 잘 안 해. 지난주에 오전에 내가 저기 성남 부대 가갖고 큰 놈을 데리고 왔잖아요. 그 중간에 쉬는 게 토요일, 일요일밖에 없잖아. 군에서 사람들은 있잖아요. 안 겪어본 사람은 몰라. 할매들은 요즘 군대가 군대냐? 이러면 지금 가면은 걔네들은 굉장히 긴장을 하고 이 사회가 아니기 때문에 늘 긴장 모드로 해 있어갖고 그 아이들한테는 그게 굉장히 곤충이에요. 아직까지는. 짬이 찰 때까지는. 그래갖고는 데리고 이제 나왔는데 토요일, 일요일 군에서 뭐 샤워를 많이 하지만 물때가 꼈다 싶어서 왔는데 아이고 골프장 문을 지키다가 마른 버짐이 펴갖고 여기 각질이 일어나갖고 모자 쓴다만 하얗고 여기는 막 연타이야. 아이씨, 그래가지고는 이제 지애비하고 이제 대중탕에 가갖고 북 좀 불려갖고 그 저 때도 좀 밀고 그러라고 보내면은 알겠습니다 하고 가면 얼마나 좋아. 아유, 이놈의 여자는 꼭 가면 이렇게 시킨다면서 내가 어련히 알아서 할까 그러면서 막 아, 씨발 씨발 하는 거예요. 그래갖고 그걸 내가 답답하면 21살짜리 중요한데 머리도 막 그 광릉 수목원처럼 난 그 새끼를 여탕에 데리고 갈 수 있어 없어? 있어 없어? 이기야 있지. 데리고 가면 할매들이 아이고 총각 복 받을겨 하면서 그러겠지. 그러고 여탕을 못 데리고 가니까 좀 데리고 가라 그러면은 그게 무슨 날이 거기 일요일 거기밖에 없는데 결국에는 대포 부르고 자다가 두 놈 다 그냥 목욕탕에 물 다 버렸어. 그래가지고 아씨 그래갖고 이게 벨소리를 꽃당신 해놨는데 똥당신으로 바꿀까 싶습니다. 그래갖고 어제 밤에 9시 반까지 귀대를 한다 그래가지고 그래도 또 너무 갈랑갈랑하게 가면 그렇다 싶어갖고는 부대 앞에 좀 일찍 가가지고 빵집에 가가지고 빵을 하나 더 사 먹이면서 그렇게 해라 그랬더니 이 아이가 이제 집에 나와 있을 때는 무장해제가 돼 있었는데 또 가까이 들어가니까 이게 막 가슴이 조여오나 봐요. 엄마 부대가 가까이 오니까 가슴이 답답하고 입맛도 뚝 떨어지고 막 그렇다면서 그래 가는데 그 면회실까지 이렇게 들여다 보내주는데 그 큰 놈이 찡긋하면서 울컥하는 거예요. 그래서 거기서 또 내가 또 약한 모습 보이면 안 된다. 가 이 새끼야!
결국에는 목욕을 못하고 가세요. 누구 때문에? 우리 집 똥당신 때문에. 천만 번 불러봐도 부르고 싶은 이름, 내 마음을 뺏어버린 그대 이름은 짠짠짠 조서방. 내가 힘들고 지칠 때면 꼭 안아주면서 향기로운 꽃입술로 힘내라던 그대 당신, 보석 같은 그대 사랑, 보기도 아까운 사랑 꽃당신. 자, 하나 둘, 내 사랑 그대 숨결 난 느껴요 해. 당신은 정말 꽃보다 아름다운 내 사랑 그대 이름은 해 당신. 자, 박수. 우리 남자 회장님들 말씀 잘 들으세요. 셋, 넷, 넷. 천년이 흘러가도 생각날 그 이름, 내 가슴에 새겨놓은 그대 이름은 짠짠짠 꽃당신. 자, 하나 둘 셋. 내가 힘들고 지칠 때면 꼭 안아주면서, 자, 셋, 넷. 향기로운 꽃입술로 힘내라던 그대 꽃당신. 자, 갑니다. 헤헤. 보석 같은 그대 사랑, 보기도 아까운 사랑 꽃당신. 자, 헤헤. 내 사랑, 하나 둘, 그대 숨결 당신 정말 꽃보다 아름다운 당신은 정말 꽃보다 아름다운 내 사랑 그대 이름은 해 당신 꽃당신. 박수.